로마서 10장 13절에서 15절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을 믿지 못하는 이들에게, 또한 부르지 못하는 이들에게, 믿지 못하는 이들에게 우리를 보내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족한데 또 연약한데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이고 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힘을 얻으면 그때부터 주변이 보이게 돼 있거든요. 여러분이 우리 뉴스를 보면은 뉴스들을 많이 보잖아요. 우리 보면은 절대로 내가 회복되지 않거나 내가 힘이 없으면 다른 사람을 이렇게 죽이는 일들이 진행됩니다. 그거는 어떤 굉장히 큰 원리죠. 내가 힘을 얻으면 다른 사람들이 보이고 다른 사람을 살리지만, 내가 한계가 오고 내가 무너져 버리면은 나 한 사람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죽이게 됩니다. 여러분, 어저께 제가 뉴스를 보면서 그것도 수능 만점을 받은 수능 만점을 맞아서 이렇게 서울에 있는 한 학교에서 의대생으로 있는 한 사람이 여자친구가 헤어지자는 말을 듣고 이렇게 죽였어요. 그 친구는 사실은 가만히 있어도 어떻게 보면 승승장구할 수 있는 지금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는 참 성공한 사람인데 그 하나의 잘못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또 다른 문제가 생겨버린 것이죠.
여러분 지금 그러한 사람이 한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을 얻지 못하면 나도 죽고 다른 사람도 죽이는 일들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그 시작점이 어디서부터냐면 여러분의 과거, 여러분의 운명, 여러분의 상처, 거기서부터 사단이 타고 들어갑니다. 여러분의 그 과거, 여러분의 운명, 여러분의 그 상처를 가지고 사단이 딱 들어온다니까요. 들어옵니다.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을 벗어나려고 해도 벗어나지가 않아요. 세상의 법이다. 운명, 사주, 팔자. 사단도요, 하나님의 그 나라 백성의 목덜미를 잡고 있어야 될 게 있어야 되잖아요. 필요하잖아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의 과거, 여러분의 상처라는 겁니다. 여러분, 상처는요, 나의 영적인 상태를 딱 멈추게 합니다. 딱 멈추게 만들어요. 상처를 많이 받을수록 그 상태에서 탁 머물러 버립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그러면 그런 것들을 어떻게 이겨내고 승리했는가, 이런 볼 필요가 있잖아요. 믿음의 사람들도 분명히 그런 과거, 운명, 상처가 다 있었을 텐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그걸 승리했냐라고 봤더니 여러분, 믿음의 주요 또 우리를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우리를 온전케 한 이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굳게 붙잡고 가면 될 줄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여러분의 모든 부분들을 붙잡고 그것을 이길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우리에게 하나님께 달라 해라. 뭘 달라 했냐? 성령을 우리에게 주세요. 성령의 충만함을 주세요. 라고 달라고 해라. 그러면 주시지 않겠느냐. 아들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아니야. 너희일까 보냐 라고 해요. 뭘 달라고 해야 됩니까? 하나님 이거 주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이걸 이렇게 해주세요. 그게 아니라 달라고 하는 거예요. 뭘 달라 하냐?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께 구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주시지 않게. 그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라고 되어 있잖아요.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구하세요. 하나님 내 안에 성령으로 충만한 시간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오늘 그리스도로 충분한 시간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오늘도 예수로 충만한 시간, 충분해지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 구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그런 힘이 여러분에게 필요한 시간이 좀 있습니다. 2000년 전에 계셨던 그 예수님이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2000년 전에 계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우리와 함께 우리 안에 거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2000년 전에 있는 그 복음이 우리와 함께 하기로 약속하셨다니까요. 여러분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 그리스도로 충분한, 여러분 그리스도로 충만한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하나씩 하나씩 치유해 가신다는 거예요. 뭘 치유해 가시냐? 나의 상처를, 나의 과거를, 나의 운명을 그 하나님이 우리를 싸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일으켜 세우시는 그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저께 수요일 날 삼손의 얘기를 했어요. 아니 개차반이었죠. 삼손은 나실임에도 불구하고 술만 먹으면은 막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술만 먹으면. 분명히 나실인 안에는 그 술을 입에 대지 말라 했는데 막 술 먹고 막 사람들 막 승질 나면 승질 나는 대로 막.
하고 싶은 대로 막 해버렸잖아요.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막 했던 겁니다. 그랬던 삼손이 머리가 완전히 깎이고 나서부터는 완전 바닥을 치게 된 겁니다. 그 바닥을 쳤던 삼손에게 하나님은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너 그렇게 살았으니까 그냥 너 그렇게 살아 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시 삼손의 머리에 머리털이 자라게 새로 자라게 하심에. 여러분, 하나님이 그 삼손 하나를 두고 삼손 하나의 얘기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들 바라보러 우리를 너희가 이래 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니네들이 이렇다니까. 우리의 모습이 이렇다니까. 삼손처럼 이렇게 이렇다니까. 여러분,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에. 저는 그 삼손이 그 소가 그 곡식을 빻는 거기서 아마 저는 생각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너무나 미안, 죄송합니다. 하나님, 내가 너무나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나의 사명을 마지막까지 하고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다시 힘을 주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다시 이렇게 세우세요. 아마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그런 고백 듣기를 하나님 원하신다니까요. 하나님, 내 힘으로 하지 않겠습니다. 내 지혜로 하지 않겠습니다. 내 경험으로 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런 나에게, 한계를 만난 나에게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 여러 가지로 한계 만날 사람은요, 여러 가지로 한계를 만날 수 있다니까요. 들음으로 인해서, 봄으로 인해서, 내가 앉아있음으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뭐 대화하는 한계가 온다니까요. 사람이. 한계가 올 수밖에 없는 나. 그거를 철저하게 여러분 인정하고 가야 됩니다. 인정할 때 하나님이 비로소 그때부터 개입하신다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그걸 인정을 잘 안 해요. 하나님, 나는 한계가 없습니다. 나는 강해요. 나를 건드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굉장히 대단한 사람이에요. 라고 우리가 얘기하지, 하나님, 나 한계가 왔습니다.
나 바닥을 치고 있어요. 나 이렇게 아니면 나는 도저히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거를 하나님이 듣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진짜 개입하세요. 진짜 개입하십니다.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직접 나서십니다. 우리는 그거 거기까지가 나 한 개 만났어요. 거기까지가 끝이야. 한 개 만났습니다. 그때부터 막 이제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거죠. 하나님, 나 하나님 필요 없습니다. 이제 하나님, 나 한 개 만난 그때가 가장 좋은 기회인데 사람들은 그 한계를 외면하거나 회피하거나 도망가거나 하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없어. 막 이렇게. 여러분, 한계를 만난 그 시점이 가장 하나님께는 최고의 기회인 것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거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솔로몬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나를 왜 이렇게 만드십니까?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바닥으로 내려치십니까? 하나님 왜 나를 왜 눈물나게 하십니까? 하나님 왜 나를 찢으십니까? 하나님 왜 나를 왜 이렇게 만들어 놓으세요? 그 지혜에 있는 솔로몬이 하나님께 막 구하잖아요. 구했을 때 너 나 경외하니? 그 양심에, 솔로몬의 그 양심에 너 나 경외해? 너 지식을 경외하고 있는 거 아니야? 너가 지금 벌려놓고 있는 사업을 너가 경외하고 있는 거 아니야? 네 능력을 경외하고 있는 거 아니야? 너 지혜를 경외하고 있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다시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너 나 경외하니? 라고 딱 물어보시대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물어보십니다. 너 나 경외하니? 너 한계 만났다고? 너 나 알고 있니? 너 바닥을 치고 있다고? 너 나 알고 있어? 아니잖아. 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물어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겸손해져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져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딱 무릎을 꿇을 줄 알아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한계 만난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내 마음에 바람과 파도가 확 치고 있습니다. 나 이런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를 하나님 붙잡아 주십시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붙잡고 사용하신다니까요. 저는 삼손을 보면서 야, 완전 바닥, 완전 바닥.
막 힘이 셌을 때에는 막 앞뒤가 안 보였잖아요. 여러분, 다 자기 힘, 자기 능력 가지고는요, 앞뒤가 안 보여요. 막 다닙니다. 그런데 머리가 다 깎이고 나서부터는 완전 바닥, 완전 바닥. 그 바닥의 인생의 삼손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머리털을 자라게 하심에. 여러분, 여러분에게 오늘 그 인생의 한계 만난 나를 하나님이 일으켜 세우시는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에노스 같은 사람을 쓰신다니까요. 하나님은 에노스, 그죠? 가인과 같은 가인성과 성을 쌓아, 그 에녹성을 쌓아놓고 모든 걸 다 갖춰놓은 그 성에서 사는 가인을 하나님 보신 것이 아니라 부족한 에노스를 하나님이 사용해 가시잖아요. 에노스를 통해서 하나님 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라고 합니다. 저는 아마 에노스는 장애가 있거나 몸이 약하거나 힘이 없는 사람이었을 것 같아요. 뭔지는 잘 나와 있진 않지만 저는 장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장애가 있는 그 에노스를 통해서 하나님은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여러분, 우리가 연약할수록 더 좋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잘 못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더욱더 드러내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이 정말 가는 곳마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 전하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 여러분이 밟는 곳, 여러분이 서 있는 곳, 여러분이 누워있는 그곳이 하나님이 복이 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 가정이 사는 축복을, 그 개인이 사는 축복을 하나님 이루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계를 만난 우리, 앞뒤가 보이지 않는 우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우리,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 나 경외하니? 라고 하나님이 물어보실 때에 비로소 감각을 찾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붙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갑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음의 주요 또 우리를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오늘 기도가 하나님 응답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중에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믿음의 주요 또 우리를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굳게 붙잡는 귀한 시간 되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